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삼천일 대 십삼 오에스이엔 는 우충원 기자 사. 비에르난데스의 예측이 또 맞았다. 카타르는 이십구일 한국 시간 아랍 에미리트 알자지라 모하메드 빈 자예드 스타디움에서 열리고 있는 이백일 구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랍에미리트 아시안컵 준결승 아랍에미리트와 경기서 사에서 영 유한승을 거뒀다. 개최국 유에이이까지 넘은 카타르 는 결승에서 일본과 격돌한다. 카타르는 천구백팔십 년 처음으로 아시안컵 본선에 등장한 이래 첫 결승 진출이다. 이번 대회에서 월드컵 문어처럼 변 신한 사비 에르난데스의 예측이 다시 들어맞았다. 에프씨 바르셀로나에서 뛰다 카타르 알사드에서 현역 막바지를 보내고 있는 사비는 지난해 말 아시안컵 카타르 중계사인 알카스 방송 출연해 아시안컵 토너먼트 대진을 전망했다. 사비의 예상은 틀리지 않고 있다. 시리아 대신 베트남이 팔 강 진출한 것을 빼고는 모두 적중했다. 특히 사비는 카타르가 한국을 넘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결승 대진도 사비 예상대로 진행됐다. 일본과 카타르가 만난다. 사비는 우승까지 예측했다. 카타르가 만약 일본을 꺾고 승을 차지한다면 사비 예측은 대단하다. 일본과의 결승전은 다음 달 일 일 오후 열한 시 유에이이 아부다비 자예드 스포츠시티 스타디움에서 열린다. 슬래시 일영 비아이알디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여는 대괄호 사진 지 에티이미지스 무단전제 및 재배포 금지 카피라이트 티에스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 미디어 오에스이엔 무단전제.